갑자기 강냉이 같은데? 올라왔어, 올라왔어. 근데? 아니, 어쩌야?
우와. 왔어요, 왔어요. 와, 이거 뭐, 몇 짜리? 45래, 45래.
45? 45래. 강냉인데, 갑자기? 갑자기 강냉이 같은데? 어? 강냉인데?
내 개뿔.
갑자기 강냉이 같은데? 뭐지?
왜요?
강냉이로 변신하는 것 같은데, 기분이?
강댕이, 오, 강댕이 사이즈 좋다.
좋다.
사자 되겠는데?
오, 좋다, 씨알.
와.
36, 37,
37.
약간. 강냉이야?
왔어요.
갔어, 갔어, 갔어.
와, 빠르다. 오, 돌돔이다.
아, 나 진짜 요새 느낌 모르네.
아, 입질 씨 강냉이 칠만 이 새끼.
왔다.
있어요?
예.
씨알 좋다. 안 좋다.
씨알 좋다. 씨알 좋다. 이놈들아. 어떡하지? 어? 갑자기 붕 뜨는데? 붕 뜨면 강냉이다. 갑자기 뜨면. 에이.
빠졌어.
강냉이야. 갑자기 붕 떠. 강냉이야. 갑자기 붕 떠.
빠졌어.
웽이.
아니 갑자기 힘 안 쓰면은 너무 아니야. 아, 묵직하다.
3kg.
너무 큰데? 너무 큰데?
아,
오.
35만.
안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와.
이렇게 낚시는 이렇게.
또 강냉이야?
오씨, 강냉이 시야 좋다.
사자야? 그러면 강냉이 42네. 41. 돌돔이면 40 중반이고 강냉이면
45 사이즈 좋다.
40. 또 강냉이야?
오씨, 강냉이 시야 좋다.
사자야?
오우, 돌돔 44?
그러면 강냉이 42네. 41.
야야야.
이게 돌돔이면 4자 중반이고 강냉이면 40.
오, 사이즈 좋다.
40. 어우, 이거 하고 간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42.43이네. 와우, 좋다. 43. 아우. 야, 이거 괜찮은 사이즈 괜찮은데? 사이즈 괜찮아.
좋아 좋아 아닌데 지금.
사이즈 좋아. <laughs> 사이즈 괜찮아. 근데 강냉이야.
네.
오, 이것도 좋다.
아, 30 후반 이상.
37, 7, 8.
오, 깠다 깠다 깠다.
깠어 깠어. 진짜 좋은데?
강냉이 24?
오, 돌돔. 오.
진짜 좋은데? 돌돔 골라 잡는데 지금? 일체. 돌돔 골라 잡아. 축하. 우와.
그냥 가라. 지 혼자 갖다 꽂는다. 지 혼자 갖다 꽂아. 그러니까 지가 갖다 꽂았어. 오, 살 좋다.
아니다, 아니다.
너 쏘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지가 갖다 꽂았어. 오, 살 좋다.
돌돔이야. 아니다, 아니다.
맛있는데? 봐. 거품 아니야? 맛있어 거품이. 강댕이. 거품인데?
아니, 강댕이, 오, 강댕이 좋아.
강댕이.
야, 왜 그래?
느낌, 아, 역시.
39, 8, 9.
버려야겠네. 방생.
와, 크다.
진짜 좋다.
오늘 강생이야. 오늘 교련복 진짜 많이 나온다.
Thank you. 요런 37, 6, 37.
7.
37.
크다.
깠어?
크다, 크다, 크다.
오, 진짜 좋다.
근데?
너무 작은 건가?
아, 오늘 너무 많은 걸 보여주시는데 안 그러시더니.
너무 작으니까 이거 뭐. 왜 그래, 형님?
강당.
다 그렇지 뭐.
아, 교련복이네. 900이 아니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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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느낌 있어.
잘 좋은데?
오, 좋아.
뭔데? 돌돔은 45, 강댕이면 38.
오.
내가 할게.
오, 돌돔이야.
아니, 이거야, 이 방생 사진다, 이거.
방생.
야, 얘 그런단 말이야? 이런 놈들이. 야, 40 안 돼? 40 된다, 42. 충분하대.
오, 안 올라와, 걔 안 올라와.
올라왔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큰데? 야, 이거 어쩌야?
안 커, 안 커.
어?
그냥
왜 힘주는 척해? 아, 양아치구만. <laughs> 야, 무슨 뭐 패러글라이딩 하냐? 막 날아댕겨?
깠는데. 이건가 보다.
우와.
야, 이게 와, 이게 맞나 본데.
야. 와, 사이즈 진짜 크다.
와, 이거 와.
점이 없어졌잖아, 점이.
와.
나 이거 사냐? 야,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와.
아니, 빨리빨리 안 끄고 나도 나중에 그 횟집 가서 못 꺼낸다.
야.
와. 강담돔은 크기가 커지면 커질수록 입 모양이 새 모양으로 변합니다. 거친 바다의 돌틈에 있는 먹이를 깨서 먹다 보니 입 모양이 하얗게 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양식 강담돔의 경우 편한 곳에서 먹이를 먹고 자라니 입이 하얗게 변하지 않습니다. 귀한 사람들에게만 대접한다는 강담돔. 진짜 그럴까요? 그렇다면 강담돔의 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간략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횟감의 선도 및 맛을 위해 생선의 뇌를 찔러 움직이지 못하게 만든 후 동맥을 잘라 피를 빼줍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연결되어 있는 척추를 따라 긴 철사를 넣고 신경을 파괴합니다. 아가미를 찔러 피만 빼는 경우 생선이 계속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소모하여 죽게 돼 회 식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강담돔회가 나왔습니다. 강담돔회 어떻게 먹으면 되는지 마스터 수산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일단은 이거는 등살, 양쪽으로 있는 거는 등살, 그리고 이거는 아래쪽 살이고 이 부위랑 이 부위는 뱃살입니다. 이게 살짝 말아놓긴 했는데 만약에 꺼내게 되면은 이렇게 넓게 대뱃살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진짜 귀하다 귀한 그 아가미 밑에 있는 살을 이제 가마살이라고 하는데 가마살은 정말 극소량만 나오고 이거는 이제 아까 미관상 보기 안 좋기 때문에 사진 촬영은 안 했는데 이거는 볼살, 그리고 이거는 지느러미살, 그리고 이거는 슬개입니다. 간, 내장, 껍질. 자, 이렇게 하고 슬개는 어떻게 먹냐면 우리 제이도니까 한라산. 이제 저 얼굴은 안 나와도 되는데. 자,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이쑤시개로
먼저 갔다고 애를 내버려두고 했어. 아, 이 형님 문제 갔다고 내를 학원할 사람은
자, 그러고 나서 색깔 변하죠.
짜자잔.
와,
이영이.
제가 제일 나이가 많으니까 일단 이건 기호에 맞게 기름장 찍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거나 볼살은 소고기 맛이 나기 때문에 육회랑 정말 비슷한 맛이 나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더 지금 정말 맛있네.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걸 눈치 못 채는. 눈치를 못 채는.
와우.
오해만 할 때 오해.
이거 먹어도 되나요?
와,
와, 쓰다. 뭐야? 원래 쓰게 너무 싸.
쓸개는 원래 쓴 맛.
표적 한번. 아, 뭐가 제일 좋은 거예요?
아니 기름이
와, 볼살 대박.
뜯어. 이게 제일 좋은 거라고? 네.
이게 가운데 살도 지금 이게 다 지방이거든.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별미가 제일 끝에 살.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돌돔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 미쳤다.
육회 완전.
진짜 육회인데요, 이거?
돌돔 같은 경우는 이 특유의 비린 맛이 나가지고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강담돔 사자는 내가 처음 먹어보는데,
그죠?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엄청 기름져.
근데 돌돔이랑 다르게 그 향도 없어요.
와,
그냥.
뱃살이,
육즙 엄청 쫄깃해.
나 이거 ASMR 찍고 싶다. 이거 입에서 아삭아삭 소리 나는데,
돌돔보다는 살짝 덜 쫄깃하긴 한데 향이 하나도 안 나.
네.
그래서 너무 먹기 좋아.
오히려 소스 없이 먹는 게 나은데?
아니 좀 질긴 맛도 나긴 하는데 오히려 이런 거는 아침에 잡아가지고 저녁에 와서 살짝 숙성시켜 먹으면은 아 기가 막혀 진짜.
강당이가 쓰러트린 몇 병?
지금 10병입니다.
이제 그만.